반갑습니다. 와룡봉추입니다. 자, 십일월 육일 일요일 오후입니다. 어, 이번 주 시장 얘기 좀 드려보고자 하는데요. 어, 이번 주 중요한 이벤트 중에 중간선거, 그리고 CPI, 어, 그리고, 어, 미시간대 소비자, 소비자 심리지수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요. 어, 관련해가지고, 어, 이번 주 시장에 대한 얘기 전망, 어, 말씀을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얘기를 들어보시고 도움이 되셨다고 생각되시는 분들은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현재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영상의 아래쪽에 영상에 대한 설명을 볼 수 있는 부분을 클릭하시게 되면, 어, 저희 텔레그램 방 무료방으로 입장이 가능하십니다. 어, 관심 있으신 분들 참여 바라겠습니다. 자, 바로 보도록 하죠. 자, 먼저 지난주 시장 얘기 잠깐 좀 해보면요. 어, 다우 마이너스 일 점 사 퍼센트, 나스닥 마이너스 삼 점 삼오 퍼센트, 에스앤피 오백, 어, 거꾸로 됐습니다. 죄송합니다. 에스앤피 오백이 마이너스 삼 점 삼오 퍼센트, 나스닥이 마이너스 오 점 육오 퍼센트를 기록을 했습니다. 어, 지난주 금요일 날 일 퍼센트 이상의 상승이 나왔습니다만 그랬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큰 폭의 하락이 나왔고요. 코스피는 삼 점 오 퍼센트 상승, 코스닥은 영 점 구일 퍼센트 상승. 어, 우리 시장에서는 대형주 중심의 시장 계속 지속되는 모습이었습니다. 자, 지난주 금요일, 아, 일단 이번 주에 있었던 것 중에, 어, 십일월 에프오엠씨가 일단 있었는데요. 뭐 다들 아시다시피 칠십오 비피 인상을 했고요. 어, 현재 이래서 기준금리는 삼 점 칠오에서 사 퍼센트로 올라왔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이제, 어, 주목을 해봐야 될 부분이 사 퍼센트로 상향이 됐고요. 주목을 해봐야 될 부분이 최종금리 수준이 얼마가 될 것이냐. 기존의 구월달 에프오엠씨에서 나왔던 점도표상에서는 사 점 칠오 퍼센트가 최종금리였습니다. 했는데, 어, 파월 의장이 에프오엠씨 이후에 기자회견을 통해서, 어, 조금 더 높게, 그러나 조금 더 천천히 길게, 어, 요렇게 가겠다. 어, 이런 표현을 썼죠. 그래서 여기서 조금 더 높게 가겠다라는 의미가 도대체 얼마인지는 정확하게 모르겠습니다. 어, 제가 예상하고 있기로는 오 퍼센트 정도를 지금 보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음, 앞으로 나올 지표들에 따라서 더 높여, 높아질 가능성도 있다 보니까, 어, 이번 주에 시장에서는 오 점 이오 퍼센트 정도까지 일단 반영하는 모습을 보이면서 목요일까지는 좀, 어, 하락 이 지속되는 모습이었습니다. 어, 일각에서는 오 점 오오 얘기도 나오기도 했었고요. 일단 시장에서 오 점 이오까지는 지금 반영을 하고 있는 상태다. 다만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는, 어, 향후 두 번, 이제 세 번의 지표가 남아 있는데, 어, 고용보고서는 나왔으니까 이 세 번의 지표가 어느 정도 조금 꺾여주는 흐름이 나오게 된다라고 한다면 오 퍼센트 선에서 정리가 될 걸로 보여집니다. 이렇게 된다라고 한다면 다음 이제 속도는 조금 늦추겠다라고 했으니까 십이월 달에는 오십 비피, 그리고 그 다음에는 이십오 비피, 지금 현재 사 퍼센트입니다. 상단이. 요렇게 가면 어, 이월 달까지 해서 원래는 끝이 나는 그림이었는데 이렇게 되면 삼월도 한 번 더 올려야 된다는 얘기가 나오는 거죠. 이십오. 요렇게 지금 예상이 되거나 오 퍼센트면 아니면 그 뒤로 또 한 번 더 가거나 이십오가 한 번 더 가거나 아, 요런 형태가 될 가능성 오 점 이오가 된다면 이럴 가능성까지 일단은 열어놓기는 했다. 음, 그, 그것 바람에 목요일까지 지수가, 어, 조금, 어, 더 추가적인 하락이 나오는 이런 모습이 있었다. 아, 요 정도가 지난주에 있었던 정도의 얘기였고요. 어, 시월 고용보고서가 일단 금요일날 밤에 발표가 됐는데 저희 무료방에는 전체적으로 나오자마자 올려드렸죠. 혼조세였습니다. 어, 전체적으로 비농업 고용자 수 같은 경우에는 어, 이십만 명 정도 전후를 예상을 하고 있었는데, 어, 이십육만 명이 나왔습니다. 이십육만 명이 나왔고요. 근데 컨센 자체는 이십만 정도 전후였는데 이십육만이 나왔다. 그러면 엄청나게 고용이 좋은 거잖아요. 지금은 bad news is good news 구간이죠. 어, 고용이 깨져야 시장이 환호할 수 있는 시장이다 보니까 이렇게 많이 나온 부분은 좋지 않았습니다. 다만 전월이 삼십일만 오천이었기 때문에 이거에 비하면 많이 꺾이는 흐름, 아, 둔, 둔화가 되고 있기는 하구나. 더군다나, 어, 이 트위터를 비롯해가지고 각 지금 도-, 소위 얘기하는 대형 기술주라고 하는 그 기업들에서 대규모 대량 해고 사태들이 지금, 어, 이번 주에 계속적으로 얘기들이 나왔었죠. 정리해고를 하겠다라는 얘기들이, 어, 그런 얘기들이 나온 걸로 봐서는 향후에 이 부분은 조금씩 더 꺾일 가능성은 있겠다. 뭐 이런 정도 있고요. 어, 시간당 임금도 약간 더 상승을 하긴 했습니다만 전체적으로 평균적인 임금, 어, 전년 대비했을 때 평균적인 임금은 사 점 칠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어, 컨센과, 어, 일치하는 정도의 수준인데 전월이 오 점 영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아, 이거, 어, 임금 상승이 계속 되고는 있지만 상승률이 일단 조금씩 떨어지고 있네. 어, 그리고 대량 해고가 조금 자꾸씩 늘어나고 있네. 그렇다면 이 부분은 조금 긍정적으로 볼 수도 있겠는데 앞으로는 아, 요런 정도의 기대감 정도는 가질 수 있게 만들어준 부분이 있고요. 실업률은 삼 점 육 퍼센트 정도를 예상을 했는데 삼 점 칠 퍼센트가 나왔습니다. 어, 전월은 삼 점 오였고요. 뭐 전체적으로 보면 아직도 매우 낮은 수준에 해당합니다만 이게 이제 역대 최저 수준이고요. 어, 낮은 수준에 해당합니다만 그래도 일단 조금 증가를 했어라고 하는 부분, 이것도 이제 bad news is good news 구간이다 보니까 이 부분은 긍정적으로 시장이 받아들일 수 있는 부분이었습니다. 요건 조금 부정적으로 볼 수 있는 부분이었고요. 어, 그래서 이제 혼조세를 보였는데, 어, 이 고용보고서가 발표된 직후에 선물이 음, 발표되기 직전에 한 일 점 사 퍼센트 정도 나스닥 기준으로 보면 선물이 상승을 하고 있다가 요게 딱 발표되는 순간 보합까지 내려와 버렸죠. 그랬다가 한 삼 분, 사 분 정도 지나면서 그냥 스물스물 끄집어 올려가지고 결국은, 어, 일 퍼센트 이상 상승을 하고 마감을 했습니다. 음, 전체적으로 부정적인, 어, 그러니까 혼조된 이 경제 지표 속에서 긍정적인 부분을 조금 더 봤다라는 건데, 뭐, 금요일 날 얘기는 제가 월요일 날 오전 영상에서 또 한번 말씀을 드릴 거고요. 좀 자세하게 말씀을 드릴 거고요. 연준 위원들 발언들도 이제 나오기 시작을 하는데요. 대체적으로는 조금 매파적인 얘기들이 조금씩 나오고 있는 상태이긴 합니다. 그러니까 파월 의장이 했던 얘기 계속해서 반복하는 겁니다. 아직까지, 어, 인플레이션 안 꺾였기 때문에 꺾일 때까지 조금 더 올리는 게 더 맞을 것 같아. 그러니까, 어, 금리, 최종 금리 수준을 조금 더 올리는 게 맞을 것 같아. 대신 조금 천천히 가되, 가되 최종 금리를 조금 더 올리는 이런 형태의 얘기들을 중심으로 좀 얘기를 했습니다. 몇 퍼센트 이런 얘기는 나온 게 없어요. 어, 지난주 금요일 날 제법 많은 분들이 말씀을 하셨는데 뭐 대체적으로 비슷한 말씀들을 하셨고요. 어, 전체적으로 미국 시장이 이 고용보고서 발표 이후에 보합권까지 내려왔다가 다시 그때부터 스물스물 올려가지고 결국은 상승 마감을 했었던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는 중국과 홍콩 시장의 급변동과 관련이 있는데, 지난 한 주, 그러니까 지난 한 주 중국, 홍콩 지지난주부터 시작해서 거의 롤러코스터를 탔죠. 어, 특히 홍콩 같은 경우는 무슨 개별주도 아니고, 음, 뭐 하락을 할 때 마이너스 칠 퍼센트씩 지수가 하락을 하더니 상승할 때도 마이너스, 아, 플러스 칠 퍼센트씩 막 상승이 나오는 엄청난 변동성을 보이는 이런 상황이었는데, 이 부분은 시진핑 리스크, 이제 시진핑 독재에 따른 그 리스크, 리스크로 인해서 외국인들의 exit가 계속 진행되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하는 부분이고, 이 한편으로 금요일 날 상승했던 이유 중에 하나는 봉쇄 해제 가능성입니다. 금요일 날 우리 시장도, 어, 예외적으로, 의외적으로 굉장히 강했잖아요. 그 강했던 부분이, 음, 중, 그러니까 장중에 중국의 봉쇄 해제 가능성, 정책 변화에 대한 가능성이, 어, 유입되면서, 루머가 유입되면서, 어, 지수가 급반등하면서 마감을 했는데, 어, 장 마감 이후에 이, 어, 그 금요일 밤이죠. 금요일 밤에 어, 중국 정부에서 발표가 나왔는데 제로코로나 기조를 그대로 유지할 것이다. 어, 이제 아니다. 어제 끝, 어제 얘기가 나왔죠. 제로코로나 정책을 유지할 것이다. 특히나 겨울로 지금 접어들고 있기 때문에 더욱더 위험하다.
어, 한편으로 생각해보면, 아, 그러면 날씨가 좀 따뜻해지면 해제가 가능할까라는 생각을 해볼 수는 있겠지만, 일단 당장 올 겨울 내에, 겨우 내에는 어, 해제 가능성은 거의 없는 걸로 보여집니다. 이렇게 된다라고 한다면, 어, 금요일 날 우리가 올랐던 거, 미국이 금요일 날 올랐던 거, 이거 일정 정도 다시 뱉어내야 되는 상황이 나올 수 있습니다. 이제 그 부분 생각을 해봐야 될 거고, 해봐야 될 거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우러전쟁 계속 지속되고 있는 가운데 우크라이나가 헤르손 지역의 이 장악이 멀지 않았다라는 일단 소식이 적-, 전해졌고, 어, 이란제 드론이 이제 이란이 인정을 했죠. 어, 우리가 러시아에 제공해 준 게 맞다. 다만 전쟁 이후에 제공해 준 게 아니라 전쟁 이전에, 어, 제공했던 것들이야 라고 얘기했는데, 어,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은 그것도 거짓말이야 라고 얘기를 하면서 강력하게 비판하는 모습들이 좀 나왔고요. 이 이란 쪽에 타겟이 좀 잡히면서 이란 더군다나 국내적으로 지금 시위가 굉장히 격화되고 있는 상황 속에서, 어, 이 내부적인 문제를 해외로 좀 돌리기 위한 어떤 제스처가 나올 가능성이 있다라는 우려 때문에, 어, 이 이란의 사우디 침공과 관련된 이슈가 루머가 또, 또 조금 돌았던 부분들이 있었고, 이로 인해서, 어, 유가가 좀 상승을 하는 이런 부분들도 좀 지난주에 있었습니다. 일단 우러전쟁 같은 경우는 지금 당장은 해결이 날 수 있는 부분은 아닌데, 최근 한동안 수면 아래로 가라앉아 있다가 다시 최근 수면 위로 지금 올라와 있는 상태인데, 어, 계속 시장에 아주 크진 않겠지만 지속적인 영향은 계속 줄 가능성이 높습니다. 현재로 봤었을 때는 요번 달에 지이십 정상회의가 있는데요. 여기서 푸틴이 참가를 한다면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이 나는 안 갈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면서 일단 대화를 하지 않을 걸로 보여지는데, 어, 러시아가 일단 핵을 쓰지 않는 상황에서 지금처럼 우크라이나가 계속해서 이 영토를, 영토 회복을 시도해 나간다라고 한다면 긍정적으로 볼 수는 있겠지만 러시아가 이대로 당하고만 있지는 않을 거라는 불안감이 지금 계속 있는 상태이긴 합니다. 그리고 이제 곡물 수출과 관련된 부분도 변수로 좀 있고요. 그래서 이 부분은 섣불리 예상이 안 되기 때문에 따로 뭐라고 말씀을 드릴 부분은 없고요. 어, 계속해서 추적하면서 봐야 되는 부분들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국내적으로 봤었을 때 흥국생명의 이 콜옵션 포기 사태, 어, 미상환 사태가 발생을 하면서 이게, 어, 조금 뭐 가라앉을 수 있는 상황보다는 조금씩 사태가 조금 이 번져나가는 이런 모습들이 좀 나오고 있는데, 정부 쪽에서의 어떤, 음, 지원, 그리고 민간 차원의 대형 증권사들의 지원, 요런 부분들로 인해서 일단 조금 조금씩, 어, 이 소위 얘기하는 이 속된 표현으로 좀 땜빵을 지금 해 나가고 있는 상황인데, 어, 요 부분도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는 이게 문제가 돼서, 어, 금융 리스크 전체로 확산될 걸로 보여지지는 않습니다. 다만, 어, 시장에 부담을 줄 수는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역시, 어, 주목해서 보긴 해야 될 겁니다. 얘는 기본적으로는, 어, 큰 무리 없이 지나갈 것이다 라고 보는 게 기본적인 시각이지만, 음, 안 좋아질 가능성도 분명히 있죠. 전체적으로, 어, 이번 흥국생명 사태로 인해 가지고 우리나라 이 회사채 쪽, 이 금융권 쪽에, 어, 이 외국인들에 대한 어떤 신뢰도가 많이 떨어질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다른 기업들 같은 경우도 지금 채권 발행이 지금 어려운 상황이 되면서 조금, 어, 리스크가 될 수 있는, 금융 리스크가 될 수 있는 여지는 지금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건 잘 해야 무난하게 넘어가는 상황, 그래서 조금은 불리한 정도의 여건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정부 쪽에서 어느 정도는 이 관심을 가지고 사태가 커지는 건 막아줄 것이다. 이미 지금 어느 정도 일정 정도 예견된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 부분들을 좀 해결을 할 것이다라고 긍정적으로 개인적으로는 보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외국인들의 순매수가 계속해서, 어, 진호, 지속이 되고 있는데, 음, 지난달 막 이제부터 시작해서 외국인들 우리나라 순매수가 계속 들어오고 있는데, 어, 시진핑 삼 연임 독재 이후에 중국과 홍콩에서, 어, 외국인 자본들이, 외국인 자본들이 exit가 진행이 되고 있는 상태고, 그 exit한 금액의 일부가 우리나라로 계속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외국인 순매수가 지금 계속 진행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다만 이들의 순매수가 음, 우리나라 내 경제적인 상황을 보고 아, 여기 이 기업이 괜찮을 것 같아 라고 얘기를 해서 그쪽으로 이렇게 집중되는 게 아니라 전체적으로 대형주, 일부 대형주, 그리고 뭐 이 차 전지 요런 쪽만 편식하면서 집중적으로 수급 쏠림을 만들어가면서, 어, 들어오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이런 상황이 지금 이 주, 삼 주째 지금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코스피만 좋은, 코스피도 지수만 좋은, 어, 대형주들, 그리고, 어, 일부 뭐, 이, 뭐, 이 차 전지 같은 이런, 어, 섹터들, 그 섹터 내에서도 대형주만 가잖아요. 이제 그런 상황들이 지금 조금 계속 빚어지고 있는데, 어, 일단 이게 지난주까지 나왔던 모습들이었다. 어, 이렇게 일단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이제 이번 주 얘기를 좀 해보면, 음, 이번 주 일단 팔 일 날 중간선거가 있는데, 현재 중간선거 결과를 보면, 어, 시월 말까지만 해도 상원은 민주당이 좀 유리한 상황이었고 하원은, 어, 공화당이 유리한 상황이었는데, 지금 현재 상원, 하원 모두 다 공화당이 유리합니다. 상원은 공화당의 승리 확률이 오십 퍼센트 이상입니다. 오십오 퍼센트 정도가 조금 넘어가고 있고요. 어, 하원 같은 경우는 팔십 퍼센트 이상입니다. 팔십오 퍼센트 약간, 어, 넘어가는, 그러니까 지금 현재 이번 중간선거에서는 공화당이 승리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어, 그러면서 어제 나왔던 뉴스에 따르면 이번 달 내로 트럼프가 어, 다음 대통령에 출마하겠다는 출마 선언을 할 가능성이 높다. 뭐 이런 보도도 나왔습니다. 트럼프가 또 잡게 되면 또 심각해집니다. 지금 이미 이렇게 깨지면서 어, 민족주의적으로 자국 이익 중심으로 이렇게 흘러가고 있는 세계화가 거꾸로 가면서 탈세계화를 어, 구체화시킨 사람이 트럼프였죠. 어, 만약에 다음 대통령에서 트럼프가 또 된다라고 한다면 그 속도는 더욱더 가팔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어쨌든 그건 나중에 따로 얘기를 해야 될 부분일 거고요. 나중에 나온다면. 어쨌든 이번에 만약에 중간선거에서 공화당이 승리하게 됐을 경우에 어, 일단 바이든 대통령의 정책은 대부분이 다 브레이크가 걸릴 가능성이 높죠. 뭐 그렇다고 해가지고 어, 기존에 만들어졌던 것들이 다 없어지거나 뒤집어지거나 하지는 않을 겁니다. 단지 어, 기존에 요만큼 지원할게 했던 게 요만큼으로 줄어든다든지 이렇게 될 수는 있겠죠. 그 부분이 대표적으로 뭐 이제 신재생 쪽이라든지 어, 이쪽은 많이 좀 어, 줄어들 가능성이 좀 있는 반면에 어, 공화당이 잡게 됐었을 때는 에너지, 기존 에너지 섹터들, 그리고 바이오 섹터들, 이쪽으로는 또 조금 헬스케어, 이쪽으로는 조금 어, 또 우호적인 흐름을 보일 가능성이 좀 높습니다. 일단 그 부분이 하나 있을 거고요. 그래서 중간선거 결과를 잘 봐야 합니다. 일단은 한편으로 또 이런 부분도 있습니다. 공화, 공화당이 정권을 잡게 됐을 경우에는 어, 정부의 재정 지출을 극도로 지금 줄이자라고 얘기하는 쪽이잖아요. 공화당, 공화당이. 지금 최근에 어, 미국 내에서도 어, 서민층들, 어, 저소득층, 그다음에 서민층들 대상으로 해가지고 어, 또 돈을 이 십팔 조 정도 푸는 이 정책이 또 발표가 되기도 했었잖아요. 그런 것도 스탑 될 거란 말이에요. 그렇게 되면 시중에 풀리는 돈이 적어질 것이고 그 부분은 인플레이션을 잡는데 한편으로는 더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뭐 누가 잡는 게 더 좋다 나쁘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닌데 뭐 일장일단이 있기 때문에 일단 공화당이 좀 유리하다라고 본다면 그렇게 그런 지금 말씀드린 정도의 상황이 있을 것 같다. 그렇다면 어 섹터적인 측면에서 놓고 봤었을 때 어, 에너지, 기존 에너지 섹터들이나 아니면 어, 뭐 바이오 섹터들이나 이쪽 섹터들 같은 경우에 조금 더 수혜를 볼 가능성이 좀 있겠죠. 그 다음에 이제 이번 달 가장 또 중요한 CPI가 발표가 되는데 일단 헤드라인 같은 경우에 한 팔 점 일 퍼센트 지금 현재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지난달 팔 점 이 퍼센트였고요. 어, 현재 팔 점 일 퍼센트 정도를 예, 예상을 하고 있는데 어, 예상 기관에 따라서 지금 칠 점 구를 예상하는 곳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만에 하나, 어, 요번 헤드라인 CPI가 칠 퍼센트대 앞자리 칠을 딱 다는 요런 모습이 나오게 된다라고 한다면 심리적인 안정성이 상당히 많이 커지면서, 어, 사 점 칠오 최대 양보해서 오 이렇게 넘어갈 수 있습니다. <coughs> 죄송합니다. 만약에 칠 퍼센트 정도 나오게 된다라고 한다면, 어, 연준의 이 더 강한 금리 인상, 최종금리 수준이 더 많이 높아지는 거, 요거 한순간에 꺾일 수가 있어요. 팔 점 일이라고 한다면, 어, 다음 달 거 또 봐야 되겠죠. 그때는 그런 상황이고요. 팔 점 이에서 꺾이긴 했지만 많이 안 꺾였으니까. 그 다음에 이제, 어, 근원, 코어 같은 경우도 육 점 오 퍼센트 정도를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지난달에도 육 점 오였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좀 더 꺾여줘야 되는데 이게 안 꺾이고 있다. 어, 주택 관련 지표들 만약에 지금 이대로 반영, 이대로 반영이 되는 거라고 한다면 주택 관련 지표들은 아직도 거의 반영이 안 되는 상황이다. 제가 요번 달부터는 조금 일부라도 반영이 좀 될 수 있을 것이다. 얼만큼 되느냐에 따라서 깎-, 꺾이는 정도가 더 강하냐 적, 적, 적으냐의 문제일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이렇게 나온다라고 하면 거의 아마 반영이 안 되는 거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아, 정말 이 시차가 좀 많이 크기는 하고요. 주택지표 관련해 가지고는 헤드라인에서 한 삼십 퍼센트 반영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이 코어에서 한 사십 퍼센트 정도 반영이 돼 있거든요. 얘가 안 꺾이면 사실은, 어, 이 수치가 극적으로 꺾이는 부분을 보기는 좀 쉽지는 않은데요. 이게 이제 주택 관련 지표들 같은 경우에는 음, 기존 이제 주택을 가진 사람들에게 설문을 하는 거기 때문에 현재 가격이 얼마야가 아니라 설문을 하는 거기 때문에 현재 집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내가 얼마에 팔 거야 라는 걸 얘기하는 거기 때문에 내가 지금 만약에 도-, 집을 판다면 얼마 정도에 팔 거야 라는 걸 얘기하는 거기 때문에 이게 생각보다 지금 빨리 안 꺾이는 것 같습니다. 이것도 지금 아마 한편으로 생각해 보면, 어, 미국의 이 주택 모기지 금리 자체가 이제 미국은 뭐 저도 잘 몰랐는데 이렇게 뭐 알아보니까 어, 대부분이 고정금리라고 하더라고요. 그 지금 금리가, 어, 사 퍼센트대까지 올라갔지만 뭐 오 퍼센트로 올라간다 하더라도 고정금리이기 때문에 이미 금리는 딱 고정돼 있는 상태라서 그것 때문에 뭐가 변하고 문제가 되고 할 정도의 상황은 아니다. 어, 이런 얘기들이 있더라고요. 이제 그런 쪽에서 생각을 해본다라고 하면 이게 반영되려면 시간이 또 조금 더 필요할 가능성도 있지 않겠나 하는 생각도 좀 듭니다.
어, 다른 쪽에서 조금씩 더 꺾여줘야 되는 상황이 될 것 같고요. 렌트가 조금 더 꺾이면, 어, 바로 반영이 조금 더 되겠죠. 렌트 요번에, 어, 약간은 또 조금 꺾일 걸로 보여지는데 일단은 뭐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만약에 얘는 거의 비슷하다라고 하는 전제하에 헤드라인이 앞자리 칠을 달게 되면, 어, 조금 그래도, 어, 시장에서는, 어, 상당히 우호적으로 반등, 반응을 하면서, 어, 연준의 최종 금리를 오 퍼센트 또는 사 점 칠오로 낮춰서 다시 시장이 반응할 가-, 반영할 가능성이 좀 높겠다. 그때는, 어, 아마 어, 슈팅도, 반등도 어느 정도 조금은 나오게 될 거고, 향후 시장 안정화와 관련해서 제가 말씀을 그동안 계속 드리고 있는 십일월 시나리오의 현실화 가능성이 상당히 좀 높아질 수 있겠다. 이렇게 일단 볼 수 있겠고요. 만약 앞자리 팔인 상태, 깎, 꺾이긴 했지만 앞자리가 팔이다, 팔 점 영, 팔 점 일 뭐 이 정도 된다라고 하면, 어, 지표를 한번 더 보기는 해야 될 것 같다. 안정화까지는. 그러면 십이월이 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다만 그렇게 된다고 해가지고 시장이 다시 막 쭉 밀려가지고 다시 전저점을 보고 그런 개념은 아니고요. 어, 여기서 시장 안정화라고 하는 내용적인 측면에서의 얘기를 드리면 그렇다라는 거고요. 미시간대 소비자 심리지수, 여기서 이제 가장 주목해서 봐야 될 것 중에 하나는 음, 기대 인플레이션이죠. 일단 기대 인플레이션도 계속 꺾여져 나오느냐 하는 여부를 좀 체크를 해봐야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연준 위원들의 발언이 계속 될 텐데, 음, 일단은 CPI 발표 이후에 요게 어떻게 발표 나느냐, 이 발표 이후에 어떻게 발언이 수위가 조절되느냐, 그 부분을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 CPI 발표 전까지는 지금처럼 파월 의장이 얘기했던 그대로 얘기할 거고요. 대부분 분들이, 어, 얘기를 하게 될 거고, 음, 뭐 물론 비둘기파의 성향을 가지신 일부 위원들께서는 약간 그거보다는, 어, 완화적인 얘기들이 나오긴 하겠습니다만, 대체적으로, 어, 최종금리는 조금 더 높을 거야, 어, 조금 더 이 속도는 늦춰질 거야, 대신 좀 오래 갈 거야, 이 얘기는 여전히 그냥 진행될 거라고 보고, 중요한 건 CPI 발표 이후에 연준 위원들의 발언이 어떻게 바뀌느냐에 따라서 아, 시장 안정화 가능성에 더 이 플러스적 요인으로 작용하느냐 못하느냐, 그 부분이 결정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IRA 관련해가지고, 어, 지난, 그러니까 어제죠. 토요일 날, 어, 우리 정부에서 현대차와 우리 정부에서 미국 쪽에다가 일단 또 제안을 좀 넣습니다. 어, 미국에다 공장 짓기로 한 이 기업들 같은 경우는 삼 년간 유예해달라부터 시작해서 한 서너 가지 정도 얘기가 있는데, 이 얘기들이 미국에서 어필이 되느냐 안 되느냐 굉장히 중요할 거고요. 만약 어필이 된다라고 한다면 이 차 전지부터 시작해서 자동차 전체적으로, 어, 아마 한번 또 괜찮은 흐름을 받을 수 있을 것이고, 이것도 또, 어, 고려는 하겠지만 법대로 하겠어라고, 어, 소위 얘기하는, 어, 씹힘을 당하는 상황이 발생을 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뭐 지금하고 큰 차이는 없는 이런 상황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지, 어, 이번 주에 우리가 주목해 봐야 될 부분은 외국인들이 계속해서 들어올 것이냐 하는 부분도 있는데, 들어올 걸로 본다면 지금, 어, 홍콩이나 중국에서 빠져나오는 금액들 계속해서 투입이 된다라고 한다면 이게 계속해서 대형주 중심으로 계속 들어갈 것이냐 하는, 아니면 중소형주 정도로 확산세가 일부 조금씩이라도 나와줄 것이냐, 그 부분을 체크를 해봐야 될 거고, 아마 중소형주들로의 확산 여부는 요거에 따라 달라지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만큼 CPI가 중요하다. 시장의 내용적인 부분을 결정할 수 있을 만큼. 그 다음에 아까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죠. 어, 어제 중국에서 발, 중국 정부에서 발표했던 내용, 어, 지난주 금요일 날 미국 시장과 한국 시장, 글로벌 시장을 상승으로 만들었던 재료, 가장 큰 재료 중에 하나였던, 어, 중국의 제로, 제로코로나 정책의 변화 여부 가능성. 어, 일단 중국 정부에서 어, 부인했고요. 일단 제로코로나 정책 강력하게 더 실시할 거야 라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아마 이 부분은 다시 되돌림을 만들어야 될 거라고 보여집니다. 우리든 미국이든. 그 다음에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부분이고요. 우러전쟁도 전 이 앞, 앞장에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시장 안정화 여부, 이 부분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얘가 앞자리 근원이, 어, 예상치대로 간다라는 전제하에 헤드라인이 앞자리 칠을 달면 십일월에 바로 요게 나올 가능성이 높아지겠고요. 앞자리 팔을 다는 상황이 된다라고 한다면 어, 지표를 조금 더 봐야 된다. 다음 달 정도의 지표까지를 한번 더 봐야 되는 상황이다. 아, 요런 정도로 일단 정리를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주 시장 예상 레인지는요, 이천삼백에서 이천사백이십. 이천삼백이 강한 저항은, 강한 지지라인은 아닌데요. 어, 심리적인 지지라인이 될 수 있겠고, 어, 최대로 밀리면 열려 있기는 이천이백육십까지 열려는 있습니다. 열려는 있는데, 어, 제가 볼 때는 어, 요 정도 선에서 어느 정도 정리가 되지 않을까. 만약에 이게 여기까지 봐야 되는 상황이 나온다면 CPI 자체도, 어, 쇼크 수준으로 더 잘 나오는, 예상치보다 더 잘 나오는 이런 상황이 나오게 되면 여기까지 밀릴 가능성도 있겠습니다. 코스닥은 이렇게 보이고 있고요. 이번 주 키워드는 중간선거, CPI, 미시간대 소비자 심리지수 이런 정도가 있겠고, 요게 제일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어, 관심 섹터로는 방산, 로봇, 이차전지, 조선, 자율주행, 자동차, 유에이엠 뭐 이런 정도 볼 수 있는데, 음, 일단은 변수들이 조금 많이 있죠. 이차전지 제외하고는 변수들이 조금 있습니다. 얘네들은 테마, 테마를 좀 타야 되는 상황인데, 어, 방산 같은 경우는 지금 최근에 좋은 얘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제대로 못 가고 있는데, 이 부분이 외국인들이 대형주 중심으로만 가니까, 어, 테마를 못 하고 있는 겁니다. 나, 다른 얘, 얘네들, 테, 얘네들이, 어, 테마를 제대로 많이 못 하고 있는 거예요. 얘네들은 좀 오르기는 했습니다만, 어, 일부 한 몇몇 종목만 오르고 많이 안 올랐, 많이 못 올랐고, 재료의 크기에 비해서도 크게 못 갔죠. 많이는 못 갔죠.
그런 부분들이 시장 안정화와 관련된 부분, 그리고 외국인들의 대형주 중심의 매수, 이런 어, 상황으로 지수 왜곡 현상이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발생했던 현상인데, 요런 부분들이 해결되려면 아까 말씀드렸던 요 부분이 조금 해결이 되면서 시장 안정화가 나와야 질적으로 좀 시장이 어, 좀 우리가 해볼 만한 정상적인 시장으로 좀 돌아갈 수 있는 상황이 된다. 어쨌든 이게 지금 십일월에서 바로 시장 안정화가 나타나게 될지, 십일월 시나리오가 현실화될지, 아니면 십이월 시나리오까지 또 연기가 될지는 아직 알 수 없습니다만, 어, 중요하고 아주 좋은 기회를 맞이한 건 분명합니다. 이런 기회가 언제나 오는 건 아니에요. 종목들 같은 경우도 대체적으로 지금 어, 차트들을 만들어 놓은 종목들이 되게 많습니다. 그러니까 시장의 상황과 종목의 상황들이 어느 정도 상당히 좀 일치를 하면서 바닥 잡기를 해준 상태이기 때문에 이런 상황에서 어, 시장 안정화만 딱 나오게 되면 어, 시장이 바로 정상적인 흐름을 만들면서 반등들을 좀 이끌어낼 수 있는 상황인데, 어, 지난 일 년간 계속해서 이런 이렇게 어, 자리를 딱 만들어 놓고 지표가 좋게, 좋지 않게 나오면서 마지막 산을 못 넘으면서 다시 한번 꺾이면서 저점 이탈, 저점 이탈, 어, 일 년 동안 계속 그 상황을 진행해 왔잖아요. 한 서너 차례 정도 중요한, 어, 이 변곡점이 있었는데 모두 실패를 했잖아요. 요번에는 지금 보면 바로 실패 이런 상황은 아닐 것 같고, 최악의 경우 한 달 delay 될 수는 있겠지만, 어, 십일월 가능성도 지금 아직까지도 많이 열려 있는 상태다. 어, 현재로서는 아직까지는 좀 희망을 가지고 보고 있기는 하다. 아, 요렇게 일단 정리를 해드리고, 어, 오늘 말씀은 마치겠습니다. 어, 남은 휴일 잘 보내시고요. 어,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